네, 안녕하세요. 박찬호스입니다. 다람쥐. 오늘은 야구 사인볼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좀 많습니다. 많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중복인 것도 있습니다. 네, 우선 공 소개해 볼게요. 이것은 캐치볼용, 이것은 문우람 선수, 이것은 이종범 선수, 이것은 양현종 선수, 이고 이것은 안치홍. 아, 롯데로 가버렸는데 안치홍.
양현종.
그 다음 이것은 기아의 김주찬. 이것은 에스케이 구 번. 나는 그런 거 몰라요.
찬
이것은 오십일 번 홍건희 선수. 두산으로 갔죠. 그리고 이건 박준표 선수. 기아에서 지금 맹 하락하고 있죠. 이것은 몰라요. 어흠, 영상 너무 작네. 식물. 자, 이거.
누가면 누구겠지.
이거.